Here one minute, gone the next. There's no heart beating inside your chest. It's vanished into thin air.
포드의 올해 특허 수가 자동차 업계에서 가장 많았다. 포드는 올해 미국에서만 천사백사십일 개를 등록했다. 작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한 것이다. 미국 PTOPatent and Trademark Office에 따르면 올해 특허 수는 포드가 일 위였고, 그 다음은 토요타 천삼백육십팔 개, 지엠 천백삼십일 개, 혼다 천십일 개 순이었다. 포드의 올해 특허 중에서는 또 다른 기술로는 e체어와 카-E가 있다. e체어는 휠체어 사용자를 위한 기술이고, 카-E는 다목적으로 이용 가능한 개인 이동수단이다. 두 기술 모두 포드의 독일 법인에서 개발을 맡았다. 참고로 포드가 올해 등록한 글로벌 특허는 삼천이백 개에 달한다. 그리고 최근에는 신기술 개발 포드는 최근 들어 친환경 관련 특허의 상당수를 등록했다. 최근 오 년 동안 친환경 관련 기술의 특허가 이백 퍼센트 늘었다. 그만큼 차기 친환경 powertrain에 공을 들인다고 할 수 있다. 포드는 이천이십 년까지 전기차를 비롯한 친환경차 개발에 사십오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다.